네, 반갑습니다. 오월 십구일 금요일자 범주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네, 눌러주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구독이랑 좋아요 네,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어저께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이제 대모랑 그리고 현대에버다임 관련해서 제가 어저께 이제 제목 자체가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대한 본격 출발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저께 시간의 특징주가 정말 시간의 특징이었죠. 네, 그래서 시, 시간에 상한가 왔었던 대모, 어제 대모도 바로 말씀드렸었는데 어제 대모가 여기 구름대 밑에 있었어요. 음, 지금 보시더라도 지금 보이시죠? 여기 구름대 밑에 있었는데 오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구름대를 완연하게 뚫고 그렇죠. 만 육천 원까지 돌파된 다음에 네, 급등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완연하게 정말 천이, 천이백조 규모의 제이의 마셜 플랜이다 라고 불리는 지금 재건사업 정말 본격적으로 이제는 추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라는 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대모로 먼저 네, 출발선을 알렸고, 그리고 나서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관련된 종목들을 제가 어저께 이제 시간에 상황에서 네, 특징이 있었다라고 정확하게 찝어드렸죠. 그래서 어저께 네, 대모 말씀드렸고, 자, 현대 에버다임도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또 네, 세 번째로 다스코도 말씀드렸고, 그렇죠. 그래서 기억나실 겁니다. 어제 언급드렸던 재건주들, 네, 다스코도 그렇고요. 그리고 대모도 그렇고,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도 그렇고, 또 하나 종목 뭐였죠? 네, 같이 한번 확인하시죠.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서 제가 도화 보이시죠? 도화 엔지니어링까지 말씀드렸는데, 자, 도화 차트도 한번 볼게요. 음, 보시게 되면은, 자, 도화 엔지니어링도 오늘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지금 웬만한 종목들이 오늘 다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네, 큰 슈팅이 나왔죠. 다음 주도 네, 이제 종전이 다가와지는 그런 좀 시기에서 다음 주도 재건 관련주들 네, 눈여겨보자라는 말씀드리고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들도 저는 오늘 반도체를 준비했습니다. 네, 반도체 준비했고 오늘 출발은 네, 이 종목으로 시작을 할게요. 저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시작을 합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일단 매매 동향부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오월 구일자부터 이날 하루 저녁은 본격적으로 정말 매수가 네, 진입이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거래일 동안의 순매수가 네, 굉장히 눈에 띕니다. 개인이 삼 거래일 연속으로 나왔고요. 그걸 고스란히 외국인이나 기관이 받았는데 연기금에 대한 삼 거래일의 시작이 기관의 시작과도 닮아있다. 금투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 점도 고무적인 부분으로 매매 동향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 관련된 후공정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삼성이 워낙에 오늘 뛰어가니까 삼성이 삼 퍼센트 등락 나온 건 정말 저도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누적 순이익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오백칠십팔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네, 그래서 영업이익은 조금 축소가 됐는데 순이익 부분에서 지금 급증했고 실적 면에서도 지금 반도체 종목들 네, 녹록치 않은데 지금 너무 지금 노-, 좋지 않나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후공정에서는 한미반도체, 자, 그리고 오늘 신고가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신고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단숨에 하루 만에 돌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이 좋지 않았지만, 그리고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조금 뒤로 가다 보면요, 지금 반도체 종목들 꺾였다 어쨌다 또 얘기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한번 그냥 기준목 나오는 거래량 터진 슈팅 나오게 되면은 네, 그때 다시 한번 더 네, 살펴보게 되죠. 한미반도체는 제가 반도체 종목들 말씀드릴 때 항상 포함하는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지금 오늘 거래량이 터진 부분들이 지금 주봉상으로 보고 월봉상으로 보셔도 지금의 한미반도체라면은 저는 추세를 그대로 신고가 갱신했고 역사상 신고가 갱신 그 너머로 계속 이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기에 책정할, 네, 책정할 비교 대상이 없죠. 네, 그래서 가는 지점이 계속해서 고점이 될 텐데 일단 한미반도체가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의 네, 명확한 지금 급등이 되었고 이만 팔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닿지 않을까? 그리고 삼만 원까지 보는 자리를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앞으로도 한미반도체 앞자리 바뀌어서 삼만 원 넘는 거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네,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제가 우리 여의도 클래스, 여의도 클래스, 자, 언제죠? 금요일 날입니다. 자, 오늘이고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여의도 클래스, 자, 머니투데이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방송 나오고요. 아홉 시에는 공개 방송 이어가니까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미 좀 그때 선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저는 가온칩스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당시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기관도 지금 연속해서 들어오는 부분들이 팔 거래일 동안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투신이랑 연기금이 잡아주는 매매 동향이고요. 어, 어디랑 닮아있죠? 그죠? 한미반도체랑 음, 동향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제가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지금 포커싱을 잡아, 음, 포커싱을 잡고 있는데 삼성 엠앤에이 관련해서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는 저는 가온칩스가 가장 좀 앞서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가온칩스가 설립될 때 삼성 출신들이 모두 건너가서 가온칩스라는 회사를 만든 거거든요. 삼성의 색깔이 매우 매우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파운드리 공정을 사용하고요. 네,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가온칩스가 어떻게 보면은 삼성이, 삼성이 가장 지금 중시하는 엠앤에이 쪽에 있어서는 가온칩스가 가장 좀 앞서 있는 종목으로서는 손색이 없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가온칩스가 이만 구천삼백 원에 마감이 됐는데 삼만 원 언더에서만 좀 매수하게 돼도 저는 굉장히 좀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눌린 만큼 눌렸다고 생각이 되고요. 가장 저점으로 최근에 가장 저점이 이만 오천 원까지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대비해서 지금도 네, 반등이 굉장히 좋았는데 슈팅이 나올 정도의 거래량이 실린, 네, 실린 시세는 아직이에요. 그래서 슈팅 나오게 되면요, 저는 여기에 있는 고점까지는 봐도, 봐도 된다라는 말씀 드려요. 그래서 여기 고점이 삼만 팔천사백 원이에요. 네, 그래서 가온칩스는 삼만 팔천 원 수준까지는 무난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네, 마지막으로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종목은 네, 저는 저스템을 들고 왔습니다. 자, 저스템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장비 쪽이고요. 이 저스템이 하는 역할이 있어요. 네, 저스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독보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저스템이 반도체 습도 제어 시스템 업체예요. 네, 반도체 습도 제어 쪽이고, 지금 이걸 기사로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반도체 습도 제어 기술력 부각에 대한 부분들, 자, 관련 모듈 시스템들을 국내외 주요 아이디엠 및 반도체 장비 회사에 납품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십육 년에 이제 설립이 됐는데, 자, 이십이 년까지 육 년 정도 됐거든요. 육 년 동안 무려 연평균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성장세가 폭발적으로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규 매출 모멘텀이 확보된다. 자, 주가는 거기에 맞춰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자, 그런 걸 비추어 봤을 때 여기 구름대 돌파, 자, 여기 있는 추세 중심선 구름대 돌파, 그리고 나서의 추세 상단 돌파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요, 일 단계가 여기 있는 추세 상단에, 상단에 대한 돌파고, 자, 만 팔천, 여기 정확하게는 만 팔천구백 원 정도 부분인데, 자, 만 구천 원 정도가 돌파된다. 그 다음부터는 여기 있는 고점 돌파, 역사상 신고가 부분이거든요. 이만 천오백 원, 이만 천오백 원까지 추후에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고요. 일단 우리 만 구천 원 넘는 걸 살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섹터, 네, 삼성전자부터 이제 반도체 감산한다. 그리고 업황 바닥론이다 에 대한 부분들이, 그리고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급등하고 있고, 그래서 사 거래일 동안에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거든요. 자, 오늘을 출발로 다음 주도 반도체 종목들 이어가기를 기대해 보면서 네, 오늘 영상 마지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